중산층 세금 십 년 만에 정확히 두 배입니다. 그런데 소득은 그만큼 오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당신의 재산도 무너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세금 두 배. 중산층의 연간 세금 부담이 십 년 만에 정확히 두 배가 됐습니다. 그런데 소득은 칠십 퍼센트도 오르지 못했습니다. 물가 상승률보다 네 배나 빠르게 오른 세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그 부담 고스란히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단순히 세율이 올라서가 아닙니다. 십칠 년 동안 바뀌지 않은 소득세 과표 구간. 금융소득세는 이백삼십이 퍼센트, 근로소득세는 백십구 퍼센트나 치솟았습니다. 거기다 일 주택자도 예외 없는 보유세 현실화. 말은 공정과세지만 정작 가장 먼저 맞은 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같은 중산층이었습니다. 중산층이라고요? 통계에선 맞지만 내 삶은 자꾸만 아래로 끌려갑니다. 실제 조사에선 중산층 절반이 스스로를 하층민이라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세전 소득은 나아졌는데 세금과 대출이 늘면서 남는 돈은 오히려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중산층이란 이름표를 달고 살지만 그 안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서울 강남, 분당, 판교, 송도, 이름만 들어도 집값이 떠오르죠. 하지만 이 지역들, 지금은 세금 부담의 중심지입니다. 서울 강남은 전용 오 구 타입 아파트가 평균 십이 점 오억 원, 대장동 신축은 십오억, 판교는 이십억을 넘었습니다. 당연히 종부세, 보유세, 상속세까지 올라가죠. 고가주택이 내 자산일 수 있지만 동시에 내 세금의 주범일 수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뉴스를 보면 세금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 세금 고지서는 왜 더 두꺼워질까요? 바로 실효세율 때문입니다. 공제는 그대로인데 과세 기준만 올라가다 보니 똑같은 소득도 더 많이 가져갑니다. 정부가 내리는 건 평균이고 우리가 내는 건 현실입니다. 요즘 소비가 줄었다는 말 많이 들리시죠? 이유는 명확합니다. 금리는 오르고 세금도 늘고 가처분 소득은 사라졌습니다. 이사도, 투자도, 소비도 멈춘 지금 우리는 반드시 질문해야 합니다. 지금 이 구조로 일 년 뒤에도 나는 잘 살아있을까? 방법이 없진 않습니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죠. 내 세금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 예를 들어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금융소득을 이전하면 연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아이알피 계좌에 연 칠백만 원을 납입하면 최대 백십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죠. 고가주택을 보유 중이라면 가족 간 분산 소유, 증여 타이밍 조정만으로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절세는 법망을 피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이 챙기는 권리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자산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부동산 중심 자산을 금융과 병행하는 포트폴리오로 전환하고 공동명의와 증여를 활용한 가족 단위 절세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정책 변화에 맞춰 자산을 리모델링하고 연 일 회 이상 전문가 상담은 필수입니다. 지금 장기적 관점에서 자산 구조를 다시 설계해야 할 때입니다. 절세는 부자의 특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구조를 모르는 중산층이 가장 먼저 세금 폭탄을 맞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부동산을 버릴 순 없습니다. 여전히 가장 강력한 수익 자산이니까요. 하지만 세금을 계산하지 않은 부동산은 수익이 아니라 누수입니다. 자산 포트폴리오, 지금 다시 설계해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지갑부터 지켜주세요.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